토요일에 두 시 버스 타고 양구로 출발했습니다. 동서울 종합터미널에서 탔고요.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. 가는 길에 안 쉬고 가서 화장실 꼭 들리고 가셔야 돼요. 양구 시외버스 터미널 시계탑 꼭 찍으라고 해서 찍었고, 중간중간에 제 남자친구예요. <laughs> 여기는 연탄 삼겹살 구워, 구워 먹으러 왔고요. 불타는 연탄구이 회식 장소로 많이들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더덕구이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어렸을 때 먹었던 맛이랑 똑같은 된장국. 불타는 연탄구이. 다음에는 양구시장 가서 먹고 놀고 올게요. 추워서 조금 옷 잘 염해야 돼요. 강원도잖아요. 안녕.